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이번 딜빵은 스핏파이어 vs 여레인저예요. 근데 사실 지금 강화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네, 지금 보시면은 강화 차이가 제가 십구 다시 십삼에서 십사 강 정도 수준인데 지금 이십 다시 한 십육에서 십칠 강이세요. 이제 십오 강도 군데군데 보이긴 하는데, 그리고 뭐 내실 같은 것도 당연히 이제 저보다 훨씬 좋은 올십렙작 엠블도 다 돼 있어가지고 일단 최대한 딜 빡세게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레인저가 지금 그래도 어느 정도 티어가 많이 높은 캐릭이긴 하죠. 그래서 열심히 딜 넣어서 어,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스킬 트리랑 약간 다를 거예요. 왜냐면은 이게 딜빵인지라 하드오즈마 기준 일 페이지와 이 페이지에서 베니싱 초크를 사실상 사용하기가 정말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은 임시로 베니싱 초크를 빼주고 남는 스포를 멀티 헤드샷이랑 체인 디바이더에다가 추가로 준 상태입니다. 이거 하드오즈마 전용 스킬 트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러면은 규칙을 한번 설명드려야겠죠. 일단 투암포랑 레미를 저희 둘 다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일단 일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분신과 검은 구체는 저희 딜이 세서 스킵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일 페이지 두 번째 분신 같은 경우에는 수라님이 각성기로 한 번에 다 밀어주실 예정입니다. 틀린 그림 찾기는 이제 수라님이 혼자서 깨주실 예정입니다. 저희는 거기서 건드리지 않을 거예요. 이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룰은 없습니다. 삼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오벨리스크가 나오면은 반드시 저희가 한쪽은 좌측, 한쪽은 우측 이렇게 해줄 거고요. 강제 패턴이 나오면은 강제 패턴을 먼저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스핏이 지금 오버차지 스핏으로 하셔가지고 진짜 약간 킹능성을 제가 보기는 봤어요. 보기는 봤는데 잘 될지 모르겠다. 후, 가보죠. 여기는 무피기 안 쓰고 있다가 지금 써야죠. 이거는 그냥 맞으면서 딜 하겠습니다. 오! 아파. 아이고. 이제 각성기 써볼게요. 딜표는 조금 이따가 패턴 나오면 켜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지금 켜드릴게요. 오, 데미지가 거의 비슷비슷한 상황이네요. 오케이. 아이고. 데미지도 안 들어가고, 씨. 아우, 야, 잠깐만. 턴이 너무 꼬였는데?
아, 아 일단은 최대한 열심히 넣어볼게요. 지금 좀 많이 꼬였는데 좀 더 열심히 딜을 넣어보죠. 어, 뭐야, 내가 딜 이기고 있네? 이 기세를 몰아서 지금 어떻게든 딜 넣을 수 있을 때 빨리 넣어놔야 돼. 아, 이게 저는 근대캐다 보니까 이걸 좀 패턴을 피하면서 넣어야 돼가지고 약간 애로사항이 있긴 하네요. 이거는 이렇게 패턴 피해주고, 아, 이거 못 넣었네요. 오케이, 일단은 딜량 어떻게든 일단 따라는 잡았죠. 삼 페이지까지는 끌고 가야 되거든요, 어떻게든. 아, 이럴 때 원래 쟤 넣었어야 됐는데, 아, 잠깐 채팅창 보느라 깜빡했다. 아, 멍청한 놈. 이거는 깡슈아로 버텨볼게요. 이거는 기다렸다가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그냥 각성기. 아이고. 오케이. 아, 이거, 아, 그래도 막타는 들어가서 다행이다. 막타가 데미지 비중 제일 세니까. 아, 이거 베니싱 초크를 빼니까 단점이, 베니싱 초크에 내 몸이 너무 익숙해져 버렸어. 베니싱 초크를 안 쓰는 이사가 마음대로 안 나가네요. 방금은 제 실수죠. 아, 이거 넘어가려고 했는데 못 넘어갔네. 이거는 그냥 깡타로 버텨볼게요. 어, 오케이. 지금 일단 십 퍼센트 정도 이기고는 있거든요. 근데 이제 삼 페이지에서 얼마나 안 따라잡히느냐가 이제 문제예요. 여기에서 진짜 제가 완전 빡딜을 넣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아, 은타 왜 안 써져? 이거는 약간 사렸다가 다시 딜을 넣어줄게요. 아니, 나 지금 알았는데 수라님, 아니, 어? 이거 공허의 크리스탈에서 써줘야 되는데? 일단 그냥 진행을 해보죠. 기다렸다가, 와, 이제 딜이 점점 따라잡히고 있죠. 오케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쪽에 있나요? 오케이, 이번 슬라이딩은 잘 넣었네요. 아까도 슬라이딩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오. 오케이. 지금 이렇게 튕기셨을 때 빨리 딜해야 돼. 오케이. 아, 이거 마지막 딜이 조금 아쉽게 들어갔긴 했거든요. 안에다가 일단 배달 잘 해봅시다. 오케이. 아니, 나도 먹고 싶어. 오케이. 아, 딜이 따라잡히고 있다. 와, 이겼다. 근데 이게 사실 핸디캡을 제가 받은 게 여렌이 센 것도 맞지만 이제 스피님이 오버차지를 해주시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약간 얌생이처럼 스킬 트리 자체를 베니싱 초크를 빼버리고 하즈마 최적화 스킬 트리로 해놓은 상태여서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래도 어떻게 이렇게 딜을 따라잡아 보니까 되게 기분이 좋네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또 딜빵은 언제든지 또 신청 가능하니까 여러분들도 언제든지 또 말씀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안녕! 유바.